2, 1.
뭔가
정크?
Attackers incoming.
정크인가?
Defend objective A.
정크 맞다.
아이스파예요.
맞아요. 맞아 마라.
확인.
아니다, 맞지 마라.
Let me patch that up.
후회하면
저 가요.
그만 자.
맞돌 했는데 왜?
라인 필.
뒤에 겐지가 저 때려요.
그래요? 라인 잡았고, 겐지 필, 겐지 컷, 정크 컷, 메르시 컷, 오리사, 어디 컷?
나이스.
어디가 이 새끼야. 꺼져. 잘가. 멀리 안 나간다.
I could use some healing.
나노 겐지 가면 되겠다 이거.
Jag fixar dig. My ultimate is almost ready.
형 뒤로, 형 뒤로.
가고 있어요. 맥스고요. 자탄을 이거 할게. 아낄게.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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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가자.
Shield's taking damage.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아니, 라인 필.
아, 나노 겐지 가야 돼.
아, 나 피가 없네. 아이고. 아, 지금? 오, 나이스. 겐지님? 겐지님 나이스. 겐지님 잡고. 나이스.
메리 때.
점프 잡았고요.
끝.
이걸 막.
이걸 막네.
Better soon. Group up with me. Back this up.
아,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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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하지마.
아나 아직 없어요. 아, 더 걸렸다.
어디, 어디, 너 어딘데? 너 어디? 아.
<laughs>
와. 나도 내 필이었는데. 이거 빠져, 빠져, 빠져. 솔저야, 빠져라. 솔저야, 어디 가니?
혼자 포지션 너무 최악인데? <laughs>
아니, 뭐야, 저는.
혼자 저 어디가.
본인이 겐지라고 아는 거 아니야?
나이스. 아이.
정리하자.
I need healing. Feeling better?
개새끼야, 개새끼야.
방벽 없어요?
오케이.
Get behind me. My barrier can't take much more. Group up with me.
겐지 필, 겐지 필이요? 나도 필이요? 망치 필이요? 꺼지고요.
뭐?
I need healing.
와이 오리사 새끼야. 와우. 어?
뽕겐지 가야겠다.
안녕하세요. 겐지필 이었고요.
My ultimate is fully charged.
나 궁 쓸게 있다가.
우리 지금 아직 힐러가 아직 조금만 빼.
빠져라, 빠져라. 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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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들어가. 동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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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들어갈까?
나노기.
지금?
아,
근데 이거 봐도 될 것 같아.
겐지 한 번 더, 겐지 한 번 더.
아, 겐지 궁 안 썼어도 됐는데.
형, 뽕 자리야 해서 그냥 중차 더 채워도 돼.
아, 그랬네.
어.
나 살려줘?
뒤로, 뒤로, 뒤로.
어, 나 못 가, 못 가. 어.
뒤로 빼요, 빼요, 빼.
오케이.
I could use some healing.
아, 뽕 솔저도 가. 나이스.
그럴 줄 알았어.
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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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나이스. 아야, 뭐야?
I need healing.
보였어.
네.
아, 폴링 너무 짜증난다.
겐지 필, 겐지 필. 이었고? 미안해. 난 여기까지야.
아, 제발. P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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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5.
아, 그래? 야, 우리 겐지가 가서 빠져. 빠져, 빠져. 빠졌다 싸워. 나 궁 있어, 궁 있어. 빠졌다 싸워. 빠졌다 싸우라고, 이것들아.
나이스다. 아나 없다. 살렸다.
아니, 왜 쟤는 하나 잘리고 죽고, 하나가 잘리고 죽고 왜 저러는 거야?
I could use some healing.
왜 안 와?
갈까? 아이고, 나 죽었다. 나노 겐지요.
I got you covered.
야야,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제 방벽이 있어요. 형, 뒤로, 형, 형, 앞에.
1벤, 1벤, 1벤.
겐지 좀 잡고 싶어서. 나 겐지를 너무 잡고 싶었어.
때리라고?
겐지를 잡고 싶어가지고.
정크 타이어 올 거예요, 아마. 망치도 올 거고.
어, 꿀
개핀데, 솔저, 아. 정크 어디 있어요?
위에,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얘들아, 여기 위에.
메르시 붙었다.
힐 좀 주실래요? 힐 좀 주실래요?
막았어?
나 힐 좀 주실래요? 겐지 필이요.
아.
Let me patch that up. You won't be disappointed.
더 걸렸다. 하이.
You won't be disappointed.
상대 5, 시계 50, 50. 수방.
이 원숭이 힐 좀 주셈.
Feeling better?
그리고 야타 나왔어요.
시그마다.
이거 앞라인 싸우면 안 되고 무조건 돌진해서 비드 얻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겐지 잘 가고요.
뽕뽕 한번 가볼래, 이거?
뽕 쏴?
야, 주면 얘기하면 얘 줄게.
아, 지금, 지금.
지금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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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방벽까지 줬다, 방벽까지 줬어. 겐지 필, 겐지 필. 필이었고요.
아, 피가 없다. 피가 없다.
됐어? 괜찮아, 내가 우리 알아서 잡아볼게. 잡아볼게. 시그마 개피, 시그마 필.
나필.
상대 초월 안 찼을 거예요, 이거. 이번 턴에 무조건 이겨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우리 아나 없어, 아나 없어.
아니야, 아니야. 일단 기다려봐. 일단 기다려봐. 대시해보게.
아니요, 형 피가 없다니까요, 아예?
방벽 없어. 방벽 없어요. 나 궁 있다.
네, 오케이, 오케이. 바로 써야 돼요, 초월 없으니까. 겐지 튕겨내기만 빠지면.
그래? 지금 간다.
나이스. 잘 막았다.
나이스. 라인이요. 안녕.
Feel better soon.
에크리요.
저 딴 거 하고 있었어요. <laughs>
오, 야야야, 방벽이 없어. 야, 인마.
아, 안 보인다.
그래요?
안 보인다. 안 보인다.
Shield holding.
뭐 자는데?
Let me patch that up.
이거 나 안 뛰고 계속 버티면서 상대 딜 맞아줄 테니까 뽕부터 빨리 채워서 뽕스턴 덜 주자.
오케이.
아이고, 진짜.
어이구.
그렇게 지금 할 말 없네. 오른쪽 라인. 그냥 내가 딜 계속 막아줄게, 이거.
오른쪽에 맥.
네.
이거 나만 힐해봐, 이거.
맥 잡았어, 맥 잡았어, 맥 잡았어, 맥 잡았어, 맥 잡았어, 맥 잡았어, 맥 잡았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만 힐해야 돼, 이거. 뽕 바로 체크해. 빨리 차서.
근데 우리 탱 저기 자리야 우리 개핀데.
뜰 건 말해, 뜰 건 말해.
아니, 진짜 이거 나가지 마요, 이거. 웬만하면. 아, 이제 힐 밴이네.
Feeling better?
아, 우리 자.
야, 야, 필요 없어. 야, 우리 맥크리 가만히 서, 아, 소리는 왜 하냐, 이 새끼야. 야.
제발, 제발 자리야 좀.
자리 있어. 형이 갈게. 형이 간다. 형이 갈게, 형이 갈게. 형이 갈게.
와우.
나이스. 나이스.
이거 또 맞을 테니까 뽕 채우자, 이거.
응.
뽕스턴 많이 많이 돌리면.
Feeling better?
아, 화물 붙어있어.
어디 가냐? 그래, 저까지 갔어?
내가 붙어있어야 되나? 근데 이거 내가 붙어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붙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방금 어?
우리가 붙어야 돼, 이거.
내가 앞에서 힐을 해줘야 되는데.
뽕 빨리 채워야 돼서, 이거.
야, 너 질릴 뻔했다, 야. 야, 성형이다, 성형이다.
이거 많이 많이 썼거든.
아니, 우린 톨비를 왜 하는 거지?
글쎄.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잠깐만, 잠깐만. 어디?
나. 힐 좀, 힐. 이거 뽕 빨리 채워서 뽕.
갈까?
네, 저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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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해주고 기다려봐.
주탄, 주탄.
라인 잡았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잘못 썼다.
아, 아니야, 주탄 안 써도 되는데.
아, 잘못 썼어, 잘못 썼어. 미안해. 정리해줘. 괜히 썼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앞에 가서 에너지 좀 채우자. 하고 있어봐.
하나냐.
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 여기 있었어? 아무것도
상대 망치 있어요, 이거. 망치. 라인 쪽, 라인 쪽, 라인 포커스 이거.
라인 잡았어, 라인 잡았어.
우리만 너 계속.
네?
쓸게요, 이거 한번.
야, 자리야 힐 밴 비었어. 자리야, 자리야 커, 자리야 커.
자자자자.
서로 커. 야, 멈춰.
괜찮아, 이거 이득이야. 게이득, 게이득. 주방 받아주고. 나노 겐지 가면 돼요, 다음 턴에. 겐지 맥크리. 오케이, 나이스.
다 잡아야지.
겐지
다 잡아야지.
야, 저 파츠적으로.
다 잡아야지.
나이스.
Who's ready to take some punishment?
아, 이거 자탄에 쓴 거구나.
이지를 외칠 만한 실력이 아니던데.
<laughs> 아, 예, 그거 아니고? 오, 그래도 뽕 없이 잘했네.